안녕하세요. 자, 범죄수사, 지적재산권 침해사범 마지막 수업인데요. 이 시간에는 우리가 공부했던 거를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정리하는 시간 가질게요. 지적재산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봅시다. 저작물의 복제권자는 출판권을 설정할 수 있는데 특약이 없을 경우 맨 처음 출판한 날로부터 3년간 존속한다. 다음, 저작물에 대한 저작재산권은 공표한 때로부터 사망 후부터 몇 년간? 70년간. 반도체 집적 회로의 배치 설계권은 설정 등록일로부터 친고죄고 10년간. 맞죠? 반도체 집적 회로의 배치 설계권 침해 때는 친고죄이다. 맞습니다. 자, 저작권은 저작 인격권, 저작 재산권 등으로 구분되는데 저작 인격권의 침해 행위로 형사처벌할 수 있는 것은 첫째, 저작권을 침해하는 행위에 의하여 만들어진 물건을 배포하는 것. 여기서 지금 문제가 저작 인격권을 침해 행위로 형사처벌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인격권 침해. 인격권은 동일성, 성명 표시권, 동일성 유지권, 그 다음에 공표권 등등 있죠. 물건을 배포했다. 두 번째, 저작료를 사용료를 지불하지 않았다. 사용한다. 배포할 목적으로 저작권을 침해했다. 네 번째, 명예를, 인격권을 통한 명예를 훼손하는 거 맞죠? 4번, 저작 인격권에는 공표할 수 있는 것, 성명을 표시할 수 있는 것, 동일성 유지를 하는 권리가 있죠. 4번이 잘못됐죠? 맞죠? 4번이 맞죠? 자, 노래방 연습장에서 권리자란 거는 그 곡의 권리자, 저작자의 권리, 저작 권리자, 승낙을 받지 않고 무인 영상 반주기를 통하여 대중가요를 연주 사용한 경우. 자, 노래 연습장 관리자가 그 노래 음악의 관리자에게 승낙을 받고 해야 되는데 막 들어. 다 저작료를 내야 되는데 이건 저작권법의 위반이다.
저작권법. 이 저작자의 재산권과 저작물에 대해서 보호를 해줘야겠죠. 저작권법의 타인의 컴퓨터 프로그램을 일정 한도에서 컴퓨터 프로그램 일정 한도에서 복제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는 경우 아닌 것은 재판, 수사재판, 그 다음에 뭐죠? 교육, 개인 목적으로, 영리 목적 안 되고 개인 목적으로 이런 경우는 사용할 수 있죠. 재판을 위하여 맞죠? 정부기관에서 공적 용도로, 공적 용도로 모든 공무원이 다 써? 복제해서? 이건 아니잖아요. 공무원일수록 정품을 써야죠. 허락받고. 공적 용도, 공무원이 있으니까 내놔. 공무원이 있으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이건 아니잖아요. 그건 어느 나라 시대인지 모르겠지만 있을 수가 없는 여지요. 교육기관 맞죠? 수업과정 개인에서 개인 목적 맞죠? 잘못된 거는 3번, 2번. 공적 용도 이건 안 됩니다. 공무원일수록 원칙과 모범을 보여라. 5번. 산업재산권을 침해하는 행위 가운데 친고죄에 해당하는 거, 하지 않는 거 상표법이죠. 다 특허권 친고, 실용 디자인 20년, 디자인 보호 친고 20년, 실용신안 일부 친고 10년, 상표권 10년, 비친고죄죠. 3번. 상표법 위반과 부정경쟁 방지 및 영업비밀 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은 뭐에? 친고죄에 해당하지 않는다. 자, OX 한번 펴볼까요? 실용신안권은 10년, 일부 친고죄 10년, 맞죠? 설정 등록한 날, 출원일 10년, 맞죠? 특허권은 20년 친고죄, 존속기간은 20년이고 친고죄다. 맞죠? 바로 나오면 딱 두 가지 답이 정해져 있어요. 디자인 보호, 디자인 보호는 20년권, 20년이고 친고죄다. 20년 친고죄. 상표권은 비친고죄 10년. 그렇죠?
상표권은 비친고죄 10년. 그 다음에 속지주의 원칙이 적용된다. 국내에만 효력이 인정된다. 맞죠? 자, 상표권 등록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상표권을 등록했다면 국내에서만 적용된다는 거예요. 해외에서 하려면 해외 가서 그 나라에서 상표권을 등록해야 됩니다. 상표권 등록했으면 우리 국내에 적용된다. 10년 비친고죄다. 해외에는 해외에도 등록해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국내에만 효력이 인정된다. 외국에서 상표권 보호를 받기 위해서는 뭐한다? 국제상표 등록 출원을 해야 된다. 자, 저작물 인격권에는 공표권, 동일성 유지권, 성명 표시권 세 가지가 되겠죠. 공표한다. 성명을 표시한다. 그 다음에 똑같아야 되죠. 동일성은 유지가 돼야 되죠. 이게 저작 인격권의 세 가지입니다. 별표. 제가 이제 우리가 쭉 공부해 왔는데요. 문제도 풀어봤는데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하고 이제 마칠게요. 산업재산권에는 특허법이 있고요. 실용신안법, 디자인 보호법, 상표법이 있다. 특허권은 친고죄고 20년이죠. 디자인 보호도 친고죄고 20년이다. 실용신안은 일부 친고죄다. 일부 친고죄고 10년이다. 상표법은 비친고죄고 10년이다. 이 정도 딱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죠? 따라서 산업재산권에 대해서 출원할 수 있는 자격은 역시 권리를 보호할 수 있는 자연인, 법인에 한정된다. 특허법은 발명, 자연법칙을 이용한 기술 사상의 창작으로 고도화된 발명이다. 그래서 등록이 있는 날부터 20년간 법인의 침해행위는 실행행위자와 함께 양벌 규정에 의해서 법인도 처벌이 된다. 특허권은 친고죄이기 때문에 특허권자나 전용 실시자의 고소에 의해서 수사를 한다. 특허를 허위, 혼동하기 쉽게 표시한 자는 특허법 위반이 되어서 특허법에 의해서 처벌됩니다.
실용신안법. 이 실용신안법은 설정 등록이 된 날로부터 실용신안은 몇 년? 10년. 일부 비친고죄, 일부 친고죄, 일부 친고죄다. 이 실용신안은 볼펜을 연필을 특허했다면 육각형, 삼각형으로 만들어서 모양을 바꾸는 것. 그래서 일부 비친고죄고, 일부 친고죄고 10년간 효력이 존속한다. 물품의 생산에만 사용하는 물품을 업으로서 생산, 양도, 대여, 수입하거나 업으로서 물품의 양도, 대여에 청약을 하는 행위, 당해 실용신안권 또는 전용 실시권을 침해한 것 처벌한다. 디자인보호법은 친고죄고 20년이라고 그랬죠? 이 디자인을 보호해 주는 것. 물품의 형상, 모양, 색채 또는 이들을 결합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보는 시각을 통해서 미감을 일으키게 하는 것입니다. 친고죄고 등록 출원일부터 몇 년간? 20년간 보호된다. 이 디자인권을 침해하는 행위는 등록된 디자인이나 유사한 디자인으로 물품의 생산을 사용하는 그에 대해서 생산하거나 양도하거나 대여하거나 수입하거나 또 업으로서 물품 양도, 대여, 청약하는 것들 다 유사한 것을 사용했을 때 당해 디자인권을 침해했다 보는 겁니다. 상표법, 비친고죄 10년. 자, 등록된 상표를 보호하는데 친고죄가 아니고 비친고죄고 10년이다. 역시 상표법도 생산, 가공, 증명, 판매된 것을 업으로 하는 영위한 자가 타인의 상품과 식별되도록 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기호, 문자, 도형, 입체적 형상, 이를 결합하는 것과 색채에 결합한 것 등을 포함해서 말합니다. 이 상표법은 속지주의 원칙에 따라서 등록된 우리 국내에만 효력이 인정되고 외국에 사용하려면 외국에 대해서 그 나라에 등록을 해야 된다.
타인의 등록 상표와 동일한 상표를 쓰거나 유사한 상표를 썼을 경우 처벌됩니다. 이 상표권은 출원 순위에 따라 인정되고 각 상품마다 각각 상표를 등록해야 합니다. 상표법은 친고죄가 아니다. 이렇게 우리가 오늘 수업을 봤는데요. 여러분께서 구별할 게 오늘 우리가 봤던 산업재산권, 또 하나 그 산업재산권에는 뭐가 있다? 특허권이 있고, 그 다음에 산업재산권에는 실용신안권이 있고, 산업재산권은 디자인 보호가 있고 상표권이 있다. 그래서 산업디자인권에 뭐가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하나 더 추가하면 반도체 집적 회로 관련 법률, 반도체의 어떤 배치권 법률로 보장하고 있다. 역시 반도체도 친권이다, 친고죄다. 이러한 산업재산권에 대해서 우리가 철저하게 보호해 줘야 되고, 각각 산업재산권 안에 보면 특허권과 디자인 보호권은 20년이고 친고죄다. 실용신안은 일부 친고죄고 보호기간은 등록일로부터 10년이다. 그 다음에 상표권은 비친고죄고 보호기간은 10년이다. 반도체 직접은 친고죄고 보호기간은 10년이다. 이 정도 우리가 산업체 재산권에 대해서 우리가 꼭 기억하고요. 그 다음에 저작권. 저작권에는 성명 표시권, 저작 인격권에는 성명 표시권, 공표권, 동일성 유지권이 있다. 또한 저작물 재산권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저작물 사후 70년까지 보장해준다. 이렇게 우리가 꼭 기억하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